네, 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모있는 세금사전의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법인에 대한 내용으로 세 번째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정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중소기업의 현주소라고 보이는 정관의 내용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하고요. 우선 정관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먼저 짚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이란 회사의 자주적 법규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회사의 조직 활동을 정하는 근본 규칙을 기재해 놓은 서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법에서는 법인을 설립할 때에 의무적으로 정관을 작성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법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이 정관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알고는 계세요. 하지만 그만큼 그 부분을 형식적으로만 구성하고 있었다라는 부분을 반증하게 되는 게 그 안에 무슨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알아본 경우가 거의 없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자, 정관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나라는 부분입니다. 정관에는 말 그대로 회사에 대한 정보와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 필요한 규칙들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정관의 내용은 상법에 나와 있는 규정으로 구성이 일단 되고요. 상법에서는 정관에 반드시 기재되어야 할 일명 절대적 기재사항을 열거해 놓고 있습니다. 정관의 기재사항에는 방금 말씀드린 절대적 기재사항하고요, 상대적 기재사항하고 임의적 기재사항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구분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적 기재사항, 반드시 필요한 기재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절대적 기재사항 중 단 하나라도 누락이 되면요, 그 정관 자체는 무효에 해당을 합니다. 자, 상법에서 정하는 절대적 기재사항에는 제일 먼저 나온 내용이 무엇일까요? 자, 일 번에는 목적사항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회사는 이런 목적으로 회사를 운영한다. 이 번에는 무엇이 나오냐면 상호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는 땡땡땡 주식회사다. 삼 번에는 회사가 발행할 주식의 총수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 회사는 이만큼의 주식을 앞으로 우리 미래 동안 발행할 수 있다라는 총수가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로는 액면 주식을 발행할 때에 한 주당의 금액에 대해서 표기가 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는 회사의 설립 시에 발행하는 주식의 총수가 들어가 있는 거죠. 삼 번은 우리 회사 전체의 총수, 오 번은 설립할 때 그 중에서 일부에 해당하는 설립 시에 발행한 주식의 총수가 들어가 있다는 부분인 거예요. 여섯 번째는 우리 회사 본점 소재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화성시 뭐 동탄면 어디 어디 있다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칠 번에는 회사가 공고를 하는 방법. 우리 회사는 매일경제신문에다가 어떤 내용들에 대해서 공고를 한다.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팔 번에는 발기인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및 주소가 들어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정관의 상대적 기재사항이 또 나오게 됩니다. 위에 말씀드렸던 절대적 기재사항은 아니지만 상대적 기재사항이라는 것은 정관에 이를 기재하지 않더라도 정관의 효력이나 영향은 주지 않지만 정관에 기재하지 않는다라면 법률상 효력이 없다라는 내용에 해당을 하는 부분인 거예요. 앞에처럼 절대적인 기재사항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다루기 때문에 법무사에서도 체크를 해줄 것이고요. 하지만 상대적 기재사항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누군가가 체크를 해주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우리 대표님들한테 아주 필요한 정보가 희한하게도 이 상대적 기재사항에 많이 들어가 있다는 부분인 거예요. 아는 만큼 나의 혜택을 잘 찾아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식의 양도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회사 주식은 함부로 팔 수가 없다. 우리가 얘기하는 그 누군가에게만 팔아야 된다. 이렇게 넣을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죠. 두 번째는 주식 매수 선택권이라는 게 들어갈 수 있어요. 스톡옵션이라든지 이런 내용처럼 그런 내용에 해당하는 주식 매수 선택권을 넣을 수가 있고요. 삼 번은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우리 회사의 주식을 취득할 수 있는, 우리 회사가 우리 회사 주식을 사줄 수 있는 자기 주식의 취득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고요. 사 번에는 자기 주식의 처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 없으면 우리 회사가 우리 주주들에 대해서 주식을 사줄 수가 없겠죠. 무조건 사람인 그 누군가가 주주들끼리 주식을 주고받아야 되는데 자기 주식 규정이 있다라면 회사가 그 주식을 사줄 수 있다. 이 내용 반드시 유의해 주시고요. 다섯 번째는 종류 주식의 발행을 할 수 있다. 우선권이 담겨져 있는 주식도 발행할 수 있고요. 보통주로만 발행할 수 있다. 이렇게 된 상대적으로 차이가 있는 것을 종류 주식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주권의 불소지 제도. 우리 회사는 주권을 소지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제도를 둘 수 있고요. 일곱 번째는 삼자 배정 신주 발행. 우리 회사 주주가 아니라 혁혁한 공을 세운 그 누군가에게 주식을 발행해 줄 수 있다. 이런 내용 넣을 수 있고요. 여덟 번째, 중간 배당. 우리 회사는 삼월의 배당이 아닌 우리 회사는 연도 중에 한 번 정도는 중간에 배당을 할 수 있다. 이 규정이 없다라면 없는 채로 세무사 쪽에다가 문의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회사 중간 배당 하고 싶은데요. 해주세요. 해줍니다. 신고 다 해요. 하지만 정관에 규정이 없다라면 무효가 되겠죠. 정관의 임의적 기재사항이라는 부분도 나오게 됩니다.
정관에 기재하지 않아도 정관 효력에 영향이 없고 정관에 기재하였다고 해서 법적 효력이 생기는 것도 아닌 임의적인 기재사항에 해당을 하지만 그래도 넣어놓는 게 구색을 맞추기에는 좋겠죠. 주식의 명의개서의 절차라든지 주권의 종류 등 이런 부분들이 임의적 기재사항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의 정관의 현주소는 어떻게 되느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관은 법인을 설립하기 위하여서는 필수적으로 작성을 해야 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정관이 없는 법인은 없습니다. 다만 법인을 설립하는 당시에는 이 정관의 중요성을 일단 인지하지 못하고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법인 설립 등기 업무를 해주시는 법무사님께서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정관으로 법인을 설립해 놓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정관 개정 없이 방치해둔 대표님들을 제가 아주 아주 많이 봤습니다. 이 정관에는 당연히 절대적 기재사항이 누락되어 있는 경우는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그거는 그럴 리가 있을 수 없고요. 하지만 정관의 효력에는 영향이 없으나 정관에 해당 사항이 기재되어 있어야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상대적 기재사항은 대부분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정관에 규정이 있어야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이 항목들이 잉여금을 제어하든지 또 대표님이 돈이 되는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회사의 정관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은 당연하겠습니다. 일례로 정관 규정이 없이 중간 배당을 했다라면 배당에 대한 소득세를 세법에 맞게 납부했다 하더라도 법적 효력이 없는 상태에서 한 배당이 해당하기 때문에 업무 무관 가지급금으로 해당되게 되겠습니다. 자, 정관의 임원 상여금에 대한 지급 규정이 없는 상태에서 임원에게 상여금을 지급했다라면 이 부분도 전액 손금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게 되겠고요. 정관에는 임원 퇴직금 지급 규정이 없는데 임원에게 퇴직금을 지급하게 되었다면 임원 퇴직금의 대부분이 상여로 소득 처분되어서 퇴직소득세로 부담해야 되는 저율의 소득세율이 아니라 상여에 대한 소득세로 큰 소득세를 부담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께서 우리 회사의 정관이 일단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궁금하다, 개정이 필요한지 아니면 어떤 항목들을 수정해야 되고 추가해야 되는지 모르시겠다 라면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